찍으세요. 그렇게 가세요. 얼굴 어때요?
괜찮았어요. 좋았어요.
샷 어때요? 영, 영, 영 나오고 거리 어때요? 소리 좋았죠?
괜찮았어요.
폼 보시면 더 좋아요. 이게 보세요. 막힌 게 없죠? 우와, 보세요. 다시 있어봐요. 아니, 거리 보세요.
음, 괜찮았어요.
친구분들한테. 아니 근데
저기 충북 제천에서 왔고요. 올해 오십일입니다. 이제 배운 지는 이 년 됐고요. 어, 유튜브 보고 배우고 싶어가지고 올라와서 좀 치고 있는데, 어, 잘 배우, 오셔가지고 보셔야지 될 부분이 있으니까 꼭 오셔서, 어, 배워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기존, 기존에 배웠던 방식보다 약간 이렇게 저한테 맞는, 어, 그 몸에 맞고 밸런스에 맞는, 어, 그 것을 배워서 지금 좀 더 연습을 더 많이 하면 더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오셔가지고 꼭, 꼭 한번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연습하면 되겠다. 음, 좋습니다. 하여튼 이렇게 나가시는 거 오신 거잖아요. 잘 맞으면 어, 잘
프로님 이렇게 손을 이렇게 그 손목을
아, 뭔지 알 것 같습니다. 아, 좀 잘, 좀 뜨기도 하고, 그쵸?
많이 뜨죠?
뭐야? 아, 이렇게 나간 샷도 보니까 지금, 네.
한, 한 번 놓고서 거리를 많이 조절하죠.
아, 아, 사고하시는군요. 이거 필요하시겠네, 이게. 제가요. 그렇죠? 아니, 아니, 정타 아니지만은, 그래도, 아, 보세요. 아까처럼 많이
뜨지는 않네요.
흐르지는 않죠.
음.
오른손으로. 아니, 백스핀 안 나오고 좋잖아요. 보세요. 더 가죠? 더 휙. 오케이. 오케이. 이거 반 줄였네, 이렇게. 이거 보세요.
음.
더 나가잖아요. 육십오 점 오는 점점 올라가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연습을 평소에도 아, 일단은 일단 공이 나간단 말이에요. 저렇게 쭉.
네. 그거는 바로
아, 일단 얘기 드리. 그렇죠. 우와. 그러면 공이 아니 같은 볼스피드라도 여기 맞고 이게 좋으면요.
음.
편안하게 그러면 어때요? 이거
올라갔어.
거리 보세요. 야금야금 하나씩. 네?
조금씩 늘고 있어요.
분들한테 우와, 또 나. 괜찮아. 괜찮아요. 알았죠? 이러다가 는단 말이에요.
음.
그러니까 치기 전에 항상 좋아. 우와, 보세요. 할 수 있어 말아보세요. 아니, 거리 보세요.
음, 잘 나왔어요.
친구분들한테, 아니 근데 소문 좀 내, 좋아하는 사람들은 내, 내주세요. 좀 라이벌한테는 말 안 해도 좀 어디 지역 어디 뒷땅 안 맞았죠?
네, 뒷땅 맞았어요.
이런 식으로 접근하셔야 돼요.
음.
아니 스윙 보세요. 느낌 이상했지만은 스윙 보세요. 자유롭죠? 그, 그렇게 찍으세요. 그렇게 가세요. 얼굴 어때요?
괜찮았어요. 좋았어요.
샷 어때요? 영, 영, 영 나오고 거리 어때요? 소리 좋았죠?
괜찮았어요.
폼 보시면 더 예뻐요. 이게 보세요. 막힌 게 없죠? 그렇죠? 아니 탑볼로 안 들어와도 전 이게 좋았어요. 보세요. 이러니까 나오잖아요. 뒷땅은 피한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만약에 좀 더 빨리 하여튼 이런 소리로 가야지 뭔가 스포츠카가 길이 윙 가잖아요. 이게 막아, 길이 막히면 안 돼요. 뭔가 길, 그렇죠? 좀 이렇게 눌려 맞는 게 나오잖아요. 어, 이거 예쁘잖아요. 원장님. 여기도 가네 있고. 알죠? 보세요. 통 보시면은, 그래요?